이렇게 조언을 했더니 실제로 국어 성적 올렸습니다.
문해력을 딱 가시적으로 올려줄 만한 책인가 봐요.
진주 캐듯이 다 읽어보고 발견한 책들이거든요.
수포자들도 수학에 관심을 갖게 하는 책이다.
우리 아이가 이 책 읽으면서 되게 많이 성장했겠다라고 느끼시는 것 같았어요.
안녕하세요.
안녕하세요. 논술 강사이자 소설가인 영쌤.
저는 북튜버 홍쌤입니다. 지난번 영상에서 어머님들이 놓치면 안 된 책이 있다고 말씀을 드렸는데요. 그 리스트를 하나하나 꼼꼼히 짚어주실 겁니다. 시대 배경을 알려준 책인데요. 첫 번째가 무진기행이에요. 이거 수능 공부할 때 다들 보셨을 거예요.
역시 타겟 연령은 고등학생이겠죠? 무진기행만 좋은 건 아니고요. 사실 문학동네에서 나온 무진기행 단편집에 실려있는 소설 대부분이 아이들이 좋아할 만한 내용이고 재밌어 하더라고요. 아까 말씀드렸다시피 1960년대를 배경으로 하고 있는 소설들이기 때문에 그 시대적 배경을 아이들이 이해하는 데 굉장히 도움이 많이 될 것 같아요.
사실 1960년대 하면은 일제시대를 견디신 분들도 계셨을 거고 한국전쟁 이후에 혼란스러운 것도 많이 담겨 있을 거고 확실히 중학생들이 보기에는 조금 어려울 수도 있는 내용이겠네요. 고등학생분들은 수능에도 많이 나오니까 또 빼놓으면 안 되는 책이 되겠습니다. 두 번째 책도 어머님들도 다 보셨을 책이에요. 우리들의 일그러진 영웅입니다.
이 책 가지고 중학생 아이들하고 수업을 해봤거든요. 그런데 애들이 의외로 진짜 좋아하고요. 엄석대라는 막 힘을 과시하는 친구가 나오잖아요. 근데 그 엄석대에게 맞서는 반장이 굉장히 좀 정의감이 넘치기도 하고, 학교에서 아이들이 겪을 수 있는 뭐 왕따 문제라든지 뭐 아니면은 선생님의 어떤 대처가 좀 살짝 이제 불공정하게 느껴지는 부분도 나오거든요.
그게 더 공감이 간대요.
네, 그러니까 아이들이 뭔가 이런 경험 비슷한 거를 해봤다고 얘기를 많이들 하더라고요.
그런 식으로 왕따 같은 거는 겪어봤는데 대신에 시대적인 배경 보면 막 그때 무슨 우유 당번 같은 것도 한 학년에 막 몇십 명 한 반에 있고 감정은 좀 비슷한데 그런 배경 같은 것들이 다르니까 재밌는 포인트와 새롭게 알게 되는 포인트가 함께 있어서 더 좋아하는군요.
아, 그쵸. 그쵸. 네네네. 네. 아, 저는 이 책 진짜 적극 추천드리고 싶어요. 진짜 좋아해요.
어려워하는 부분은 없어요?
심지어 좀 잘 안 읽었다 하는 친구들도 그렇게 무리 없이 첫 소설책으로 잘 읽더라고요.
그러면 중학생이지만 지금껏 독서를 잘 안 한 친구들도 이 책을 읽으면서 시대 배경도 알아가고 좀 감정적으로 빠져드는 훈련하기 좋다.
네, 그렇습니다.
단발머리 우리 망하고 오면 다들 몽실언니라고 놀렸었는데 <laughs> 네, 몽실언니도 리스트에 있네요.
이 책은 우리 어린 초등학생들한테 추천을 하고 싶은데요. 저는 책을 읽고 나서 이제 감정적으로 많이 공감을 하는 순간에 눈물이 터져 나오면 너무 좋다고 생각을 하거든요. 근데 애기들이 뭐 소설 읽고 막 펑펑 우는 경우는 사실 많진 않잖아요.
근데 저도 어릴 때 몽실 언니 읽고 울었던 기억이 나거든요.
저도 되게 오래 가지 않아요?
네.
이거 어릴 때 읽었는데?
아, 이거 오래 가요. 이거 오래 가요. 그리고 애기들이 정말 이 책 읽고 나면은 막 눈이 빨개지도록 울었다는 말씀을 어머님들께서 해주시는데 우리 아이가 아, 이 책 읽으면서 되게 많이 성장했겠다라고 느끼시는 것 같았어요.
저도 너무 마음 아팠던 게 다리가 부러졌는데 처치를 잘 못해서, 예, 그 당시에 뭐 의료 이런 것이 열악했던 시대적인 배경도 알 수 있고 또 그 가족들이랑 뭉치고 헤어져야 됐던 그 분위기 자체가 있잖아요.
절름발이죠. 아, 그쵸, 그쵸. 게다가 몽실 언니가 여기서 돈 벌려고 식모살이 하거든요. 우리 아이들이 이 식모에 대한 개념도 사실
요즘은 찾아볼 수가 없잖아요.
그쵸. 이게 이제 배경이 1947년부터 다뤄지고 있거든요. 근데 이 몽실이가 아무래도 자기 또래인데 이렇게까지 막 고난과 역경을 이겨내는 어떤 과정을 보면 절로 이제 눈물이 흐르면서 그 시대의 배경에 푹 빠져들 수 있는 책인 것 같아요.
확실히 아이들이 느끼는 게 요즘이랑 그때랑 다르겠죠. 서러움이 왜 생겼나, 이러한 가족 외에도 돈 버는 이야기, 사회 구조가 왜 사람을 이렇게 힘들게 하는지를 다른 세상을 볼 수 있는 것 같아요.
아, 맞아요. 그쵸. 아, 그쵸. 그쵸. 어떤 한의 개념 뭐 요런 것도 아이들한테 가르쳐 줄 수 있을 것 같아요.
네. 어린 친구들도 이런 거 배우기 좋을 것 같고, 그리고 무녀도.
이 책은 또 우리 수능 공부하는 고등학생들한테 추천하고 싶은 책인데요. 너무 재밌었던 게 최근에 고등학생들하고 이 책 읽었더니 영화 파묘가 떠올랐다고.
우리나라에서 어떠한 종교가 어떠한 영향을 미쳤냐 이런 거 그냥 어렵게 공부로 받아들이면 좀 어려운데 이런 식으로 소설을 통해서 갈등 양상을 통해서 여러 가지 배울 수 있는 것 같습니다.
네. 그쵸. 그쵸. 네. 그러니까 이 책이 아이들한테 굉장히 쇼킹할 수 있는 지점들이 좀 있어요. 일단은 우리 아이들은 토속신앙에 대한 경험이 많지 않은데 이 소설에 보면은 주인공의 엄마가 무녀잖아요. 그런데 그 아들은 기독교인이 됐어요. 그래서 엄마와 아들이지만 사실은 무녀와 기독교인으로서 굉장히 치열한 대립을 끝까지 보인단 말이에요. 그리고 끝에는 정말 막 비극적인 어떤 결말로 치닫는데 아이들이 이걸 읽으면서 감정적으로도 많이 자극을 받는 것 같고요. 아, 토속신앙이라는 것이 이런 어떤 그 문화였구나라는 거를 정말 생생하게 체험할 수 있는 포인트가 있는 것 같아요. 그나마 파묘를 봐서 <laughs> 좀 무난하게 수업할 수 있었습니다.
네, 드라마. 그래서 좀 역사 속에 있는 문화도 다양하게 소설 통해서 옛날 과거 지식을 좀 볼 수 있을 것 같고요.
네.
그리고 이건 진짜 시대적인 배경 최고다. 난쟁이가 쏘아올린 작은 공.
이 책은 물론 고등학생들에게는 필수적으로 읽어야 되는 책이겠지만 우리 중학생들도 충분히 이해하면서 읽을 수 있을 것 같아요. 아무래도 이 책을 읽으면 우리 아이들이 과거 어르신들이 살았던 시대에는 이제 개발이 끝없이 일어났고 물론 지금도 개발을 하는 지역들이 있지만 정말 이제 빈곤하게 살아가는 사람들, 그리고 재개발 구역으로 지정돼서 본인들이 이제까지 살던 삶의 터전을 하루아침에 잃어버리게 되는 그런 어떤 그 한 가족이 겪는 비극상을 아이들이 이 책을 통해서 정말 좀 충격을 받으면서 보게 되는 것 같더라고요.
한국의 산업화되는 시대가 있었잖아요.
그쵸.
근데 아이들은 이미 다 이게 진행된 다음에 태어나고 재건축이 더 익숙할 거 아니에요.
네. 아, 그쵸.
그냥 네, 허허벌판을 밀어내고 아파트가 들어섰다 이런 것 자체가 굉장히 어색할 텐데, 그런 빈곤함과 그런 상대적인 것을 이해하려면 그 시대 자체를 담고 있는 거 보는 거 좋을 것 같고, 우리 시대는 그냥 안쏘공 하면 너무 이렇게 유명했던 것 같아요.
음. 저는 사실 이 책을 대학 때 교수님께서 통째로 필사하라고 하셨었어요. 워낙에 뭐 수작이다 이렇게 정평이 나 있는 책이기도 하고요. 우리 아이들한테 정말 꼭 읽히고 싶은 책입니다.
문과이과 상관없이 두루두루 좋아하게 만들어줄 책도 완전 골라오셨습니다. 저는 사실 어떤 <laughs> 책인지 너무 낯설어요. <laughs> 설명을 좀 부탁드려야 될 것 같습니다.
저희가 진짜 진주 캐듯이 옛날부터 출간된 책들 다 읽어보고 거기서 발견한 책들이거든요. 진짜 이거 귀한 정보 알려드리는 거예요.
일단 첫 번째 책 제목부터 쉽지 않습니다. 과학공화국 법정 시리즈.
수십 권의 시리즈로 쫙 되어 있는 책인데요. 이게 되게 아이들이 힘들어할 것 같지만 절대 그렇지 않아요. 한 권만 딱 손에 잡으면은 그때부터 이 책 굉장히 막 끝까지 다 완주하는 친구들이 많았거든요. 그만큼 유머와 위트가 막 잔뜩 섞여 있는 과학 입문서라고 이해해 주시면 됩니다.
우수저 과학인문서. 근데 초등학생은 어때요? 중학생 정도면 괜찮을까요?
초등학생을 위해서 나온 도서예요. 초등학생들한테 읽혀도 너무 좋으실 거고요. 중학생인데 혹은 심지어 고등학생인데 과학을 너무 어려워하거나 거부하는 친구들에게 이 시리즈를 읽히시면 정말 실질적으로 성적 올리시는 데 도움될 책입니다.
맞아요. 사실 아무리 고등학생이라도 문과 고등학생들은 과학은 뭐 거의 초등학생 수준으로 모를 때도 있거든요.
그럼요. 제가 그래서 얼마 전에 고등학교 2학년 여학생이 선생님 저 과학 지문 꼭 극복하고 싶어요. 방학 동안에. 그래서 그러면은 이 책을 시리즈를 다 섭렵해라. 혹시 시간이 부족하면은 뭐 너가 좀 특히 취약하다라고 느끼는 뭐 생물이라든지 뭐 물리라든지 뭐 이렇게 특정 어떤 분야를 선정해가지고 몇 권을 읽어라. 이렇게 조언을 했더니 그렇게 했고 실제로 국어 성적 올렸습니다.
진짜 저도 문과 출신이라서 알지만 과학은 어렵습니다. 이거 초등학교 수준으로 썼다고 무시할 게 아니에요. 진짜 다시 한번 공부하자면 이런 거 보면서 재밌게 하고 싶습니다.
과학했으니까 또 문과가 피해갈 수 없는 수학 관련된 책도 나와야죠.
와, 수학 관련된 책 읽히는 거 진짜 난이도 높아요.
왜냐면 일단 수학이 싫거든요.
수학 싫어하는 아이들 진짜 제일 많고요. 그리고 고등학생들 같은 경우는 뭐 대부분 수포자라고 본인을 소개할 정도이기 때문에 수학 한 번 애들한테 재밌는 과목이라고 느끼게 할 만한 책 없을까, 진짜 그것만 목적으로 해서 서점 몇 군데 돌면서 찾아낸 책이고요.
네.
지금 소개해드리는 이 책은 실제로 학교 수학 선생님들도 우연히 서점에서 만나 뵀는데 선생님들께서도 이 책 막 구입하고 계셨어요. 되게 좋은 책이라고 하시면서.
요거는 몇 학년부터 읽으면 좋아요?
사실 우리 부모님들께서 표지만 보시면 너무 표지가 깜찍하게 나와 있어가지고 <laughs> 중고등학생들이 읽기엔 좀 유치한 거 아니야? 이렇게 좀 생각하실 수 있는데 절대 그렇지 않고요. 중학생 때부터 읽히시면 좋을 책이시고 고등학생이 읽어도 충분히 굉장히 알찬 그런 내용이 담겨 있는 책입니다.
뭐 수학 공식을 알려주는 거예요? 아니면은 수학자를 뭐 소개해주는 거예요? 어떤 거예요?
수학 공식을 소개하고 있긴 한데요. 이 책이 아이들한테 접근을 되게 잘하는 이유는 저도 되게 읽고 깜짝 놀랐는데, 예를 들면은 수학 공식 하나를 설명하는데 그거를 여학생에게 고백하는 내용에 빗대가지고 그 공식을 아이들이 이해할 수 있게 만들더라고요.
왜 고백 성공하나?
그래서 사실 그 책의 어떤 전반적으로 흐르는 스토리는 아이들이 이제 한참 사춘기인 아이들이 뭐 어떤 아이를 좀 특정하게 정해서 좀 짝사랑하기도 하고 뭐 차이기도 하고 막 찐따 같은 아이가 <laughs> 네네, 귀엽고 사랑스러워요.
인소 느낌인가?
그 내용들이. 그런 내용 안에서 잠깐 잠깐씩 이렇게 우리가 실생활에서 접목할 수 있는 어떤 그런 수학 공식을 필자가 되게 유머러스하게 설명을 해주고 있다 보니까 아이들이 아, 수학 싫어, 아, 머리 아파 이런 생각이 좀 없이 재밌게 읽고 있더라고요.
이게 되게 어려운 건데 수포자들도 수학에 관심을 갖게 하는 책이다.
아까 그 과학법정만큼 성공률이 막 80% 이상이다 이렇지는 <laughs> 않은데요. 수학은 역시 만만치 않은 분야여서 그래도 수학 절대 안 읽어 이랬던 아이들의 마음을 좀 어느 정도 돌려놓는 데 성공했던 그런 증명된 책이기도 합니다.
꽁꽁 얼어붙었던 애들을 살살 녹여주는 정도까지는 성공을 한 것 같습니다.
그죠, 살살. 네네네. 네.
그리고 다음으로는 이제 반대로 이과 성향 가진 친구들이 문과 감성을 이해하기 위해서 읽어봐야 될 책인데요. 제목이 좀 특이해요. 돼지가 철학에 빠진 날.
와, 이 책을 제가 알려드리는 날이 오다니 보람이 있네요. <laughs> 네.
진짜 숨은 보석인가 봐요.
사실 좀 유명한 책이기도 한데 또 의외로 이 책 추천해주면 모르고 있는 아이들이 좀 많았거든요. 이 책은 철학책이긴 한데요. 뭔가 좀 1장부터 굉장히 논리적인 어떤 그 구조를 통해서 철학을 설명을 하고 있는 책이다 보니까 완전히 이과 성향인 아이들. 아, 선생님 인문 철학책은 전 진짜 못 읽어요.
이런 친구들한테 그럼 이거 한번 읽어볼래? 하고 주면 이 아이가 며칠 만에 이 책 다 읽고 오더라고요.
거의 뭐 그런 거네요. 글자로 써있는 걸 숫자로 만들어준 느낌이 아닐까. 이 아이들이 이해할 수 있는 공식으로 만들어준 게 아닐까.
네. 제 경험에 따르면은 이 책이야말로 문과생, 이과생 가리지 않고 아이들이 다 철학에 입문할 수 있게 하는 굉장히 좋은 책이었고요. 우리 아이들이 국어 비문학 지문에서 정말 바로 곧바로 성적을 올릴 수 있게끔 만들어주는 어떤 개념들을 충분히 포함하고 있습니다.
아, 진짜 어머님들이 생각하시는 문해력을 딱 가시적으로 올려줄 만한 책인가 봐요.
그쵸. 예를 들어 이과생들이 이제 철학 지문 나오면 되게 막힌다고 설명드렸었잖아요. 이거를 이제 다 읽고 나면은 수능에서 철학 지문이 나와도 아, 그 책에서 나왔던 그 개념 아닌가 이렇게 응용해가지고 국어 지문을 좀 더 쉽게 접근할 수 있게끔 만들어주는 정말 실질적으로 국어 성적 올려주는 책인 거죠.
진짜 딱 시간이 없고 딱 한 권의 철학 입문서를 읽어야 한다면 거의 주저하지 않고 이거 고르면 될 것 같네요.
우리 고3들이 읽고 있는 책이기도 합니다.
그리고 이건 제목이 딱 정확하다. 생각이 크는 인문학.
사회학, 철학, 윤리 전반에 걸쳐가지고 좀 힘들어하는 친구들한테 읽히는 입문서인데요. 특히 저희는 이 생각이 크는 인문학 시리즈를 학원에다가 쫙 배치해놓고 어떤 아이들한테 추천을 하고 있냐면 어릴 때 이제 책 읽는 타이밍을 놓쳐버린 거죠. 그래서 문해력이 워낙 이제 갖추어져 있지 않다 보니까 국어학원을 가든 영어학원을 가든 아무런 효과를 못 보고 있는 아이들한테 너 그러면은 한번 이 생각이 크는 인문학 시리즈를 한번 읽어볼래? 하고 추천해주는 책이기도 해요. 그만큼 굉장히 친절하게 아이들을 배려하면서 개념 하나하나씩을 아주 꼼꼼하고 친절하게 설명해주고 있는 그런 책이에요. 그리고 우리가 예전에 공부법에서도 한번 말씀 나눴던 것 같은데 그냥 암기하는 건 머리에 절대 안 남거든요. 윤리 과목이 또 어려운 이유가 이해는 안 가는데 무조건 통으로 외워버리는 아이들이 많아서 그렇잖아요.
맞아요.
근데 이 책을 이제 한번 쭉 읽고 나면은 개념이 머릿속에 들어가기 때문에 선생님의 설명, 그러니까 뭐 학교든 학원이든 선생님의 설명이 드디어 좀 이해가 되기 시작할 거예요. 책 읽는 타이밍을 놓쳐가지고 국어 성적이 굉장히 낮은 아이들한테는 진짜 길잡이가 될 수 있는 그런 보석 같은 책입니다.
왜 수학 싫어하는 사람들도 개념 원리 수학 많이들 풀었잖아요.
저 그 책 좋아했어요.
이거를 이해해야 심화 문제를 풀 수 있는데 문과라면 과학을 요렇게, 이과라면 뭐 철학이나 인문학을 요렇게 한번 이해를 하고 흐름을 전반적으로 갖고 있어야 학원에서 배우는 것들을 드디어 문제를 풀 수 있을 정도로.
네. 그쵸. 그쵸. 그러니까 학원 보내는데 성적 전혀 안 오르고 전혀 못 따라가는 것 같으면 차라리 그냥 방학 같은 때를 활용하셔가지고 이 책 시리즈 그냥 다 읽힌 다음에 학원 보내주시는 게 더 나을 수도 있어요.
저도 좀 생각이 많이 바뀌게 되네요. 일단 아이들을 위해서 잘 고른 책을 읽어야 애들이 싫어하지 않고 잘 따라와 줄 수 있는 것 같습니다. 그래서 오늘 이 리스트에 있는 책들 여러분 쉽게 찾아보실 수 있을 거예요. 도서관 가보셔도 좋고 통 크게 한번 카드로 샥 긁어주시는 것도 <laughs> 방법일 것 같습니다.
제가 15년 동안 우리 학생들하고 독서논술 교육하면서요, 어떤 아이들이든지 간에 정말 좋아했고 그리고 공부 잘하는데 큰 도움을 줬던 귀한 책들만 엄선해서 오늘 소개해드린 거니까요. 꼭 우리 아이들에게 이 책을 한 번쯤 읽을 수 있는 기회를 우리 어머님께서 주셨으면 감사하겠습니다.
이런 책을 읽고 나중에 뭐 독후 활동은 뭘 하면 좋을지, 심화로는 어떤 책을 읽으면 좋을지도 저희가 차근차근 준비해서 오겠습니다. 구독 많이 눌러주시고요. 오늘 영상은 여기서 마치겠습니다. 안녕.
안녕.